공유하는 병동. 아, 근데 데드 하드 솔직히 일 초는 돼야 되는데 너무 이 초, 영 점 오 초 너무 짧아.
왜 내, 어?
어떻게 하라는 거야? 한번 무적인 건 좋지만. 네. 음, 그래?
응.
아, 루인 있네.
저기서 루인, 어, 루인, 나 바로 앞에 루인 있었어, 내 거에.
부수고 있었니?
아니, 못 부쉈어.
어디 있는데? 어디 있는디?
그거?
아, 루인 없이 한번 돌려야 돼.
출구 앞으로 와봐.
저기 있구나. 루인 계속 찍히네.
어, 발견했구나, 너도.
나 쫓아온다.
정말로?
어, 부술 준비해. 부숴, 부숴, 부숴. 너 왜 여기 있으세요? 순간 렉 걸렸네.
최대한 계속 버티고 있어.
순간, 순간적인 렉.
버티고 있어.
야, 렉 쩔어, 갑자기.
나 안 쫄은데? 아, 설마?
아, 렉 쩔어.
야, 나,
뭔데?
내가 너의 렉을 없애줄 수 있어.
아, 뭐야. 나, 어, 맞아.
이제 렉이 사라졌어.
렉 사라졌어. 뭐야.
화면 공유. 고마워하지 말라고.
뒤집어했네, 씨.
아니, 여기서 뭐 하는데? 좀 가.
아, 뭐야. 데드 하드 없었구나. 아, 나, 나 정,
아, 니 여기 있었냐? 아, 어쩐지 계속 돌아다닌다 생각했다.
아, 그냥 넘어갈걸, 그냥. 못 봤다.
이제 일로 온다.
루인은 부쉈니?
어.
아, 근데 렉만 아니었어도 진짜 그냥 튀는 건데 지를 미친. 렉으로 막 나 혼자 드래곤볼 찍어?
뭐 없지? 걔 근처에 없지?
어, 없어.
근처에 있어 없어?
없어, 없어, 없어. 너 때문에 나 드래곤볼 찍었어. 근데 살인마의 눈엔 내가 찐따로 보였겠지.
아 잠깐 가만히 있어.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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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 일로 와.
아이고 세상에. 가만히 있으래서 가만히 있었더니 두 번 죽일래 했어 저 녀석이. 응? 반성해라.
갔네? 갔어.
뭘 갔어야. 내가 지금 쫓기는데. 쫓기니까 갔지. 그런 생각 안 드니? 쫓기니까 갔다고.
근데 방금 시작했는데 뭘 완성하라는 거야?
너 완성하랬냐? 나 완성하라 한 적 없어.
그럼 뭐라 말했어?
무수고.
이 층으로 올라오지만 마라.
잉.
나 굳이 올라와야겠다면은 말해. 거의 다 완성됐어. 칠십 퍼센트. 이제 슬슬 올라와라. 힘들면. 팔십 퍼센트. 오씨, 야!
나 오늘 풀렸다.
그걸 이제 말하냐? 미친.
아, 형 힘들었다. 나 돌크리트한테서 치료 좀 받.
아니, 그걸 이제 말하냐고. 아니, 그걸 이제 말하냐고, 씨.
아, 너 되게 빨리. 아니, 나 아까까지 계속 쫓겼어.
내 바로 앞에서 존나게 윙윙거리고 있었다고.
억울한 게 나 아까까지 계속 쫓겼거든.
어? <laughs> 아니, 씨, 내 바로 뒤에서 윙윙거리고 있었다고. 아씨, 우리 실패했다.
나는 칼폭 안 꼈어.
어? 나 살아남는다. 다행이네. 음, 수고.
지하네. 노르.
어?
음, 죽었어? 나동이 망했네.
아씨.
끝장났네. 위에 있는 거 다 돌렸니?
어.
거의 다 돌린 거지?
아니, 다른 거의 다 돌렸어. 어.
오케이. 내가 너의 의지 이어받을게. 어잉, 다 돌렸네. 누가? 음, 누구지? 아, 참. 어, 여기 손전등 있잖아.
사실 내가 몰래 돌렸어.
손전등이다.
어, 내 거야.
손전.
그거 템 이전해달라고 하니 그건데.
어, 뭐야. 손전등 안 집어져. 야, 손전등 안 집어진다.
내 건데. 빨리 집어라.
아, 손전등 안 집어진다고. 왜 안 집어지지?
그럼 빨리 집어봐.
안 집어진다 이거.
그럼 집어봐 빨리.
뭐냐 이거.
그럼 내가 도로 가져가게.
됐다. 아, 집었어. 아, 겨우 집었네.
날 데리고 가.
뛰어! 나동 뛰어! 넌 살 수 있어.
미친. 어, 나 살 수 있어.
시계폭 지렸다. 너 조심해.
나 믿냐?
죽을지도 몰라. 그냥 가. 나 그냥 가라고. 그냥 가! 아나.
<laughs>
아니 그냥 가라니까요.
좋대. 나 네가 말한 소리 지르는 거에 놀래서 손 떼버렸어. 키보드에서.
아니 그냥 가라잖아. 바보냐? 그냥 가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?
어,
아이고 참네. 야, 저 바보 같은 놈 구한다고 뒤졌단 말이야? 나 참, 어, 새삼 억울해서 못 살겠네. 몇 점 얻었냐? 만점. 만, 아, 구천칠백십구 점 마냥 까비연. 아, 점수 모자래.
나도.
렉만 아니었어도 점수 꽉 채웠.
너 때문이야.
이게 다 나동이 탓이라니.